하나님은 우리에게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래요. 내 인생이 메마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하나님은 마침내 우리의 삶의 길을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을 만나서 쉼을 얻는 거예요. 쉼을 얻고 다시 출발하는 겁니다. 여러분과 제 인생의 발걸음을 또 출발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에 우리는 또다시 이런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 배경은 이렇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분명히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는데 후손이 없는 겁니다. 세월이 지나도 아무런 소식이 없습니다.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이 지났음에도 아무런 소식이 없는 겁니다. 어쩔 수 없다 생각된 사라의 마음이 더 급해졌습니다. 왜요? 여인은요, 그 당시 자식을 낳아야 힘을 얻습니다. 자식을 낳지 못했던 여인에게는 우리 옛날 조선시대도 그러했듯이 지금도 어쩌면 그러할 수 있듯이 아무런 힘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들 하나만 낳으면 갑자기 힘을 얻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이 얻을 수 없겠다 생각되었던 사래가 자신의 여종에게 자식을 낳아주기를 요청합니다. 그러고는 아브라함에게 말하죠. 이 여인 내 하인인데 이 여인을 통하여 자식을 얻으라고. 근데 만일 그 자식을 낳았을 때 그 남편 되는 사람이 내가 내 아들이야 라고 말하는 순간 그는 사라 본처의 아들이 된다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하인이 낳아도 그 남편이 저건 내 아들이야 라고 말하는 순간 본처의 아들이 되고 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수 있겠죠. 억울하긴 하지만 조금 마음이 상하기도 하지만 아들 낳기만 하면 내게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드디어 그 여인을 아브라함의 품에 안깁니다. 그런데요, 오늘 이 하갈과 사래의 이야기는요, 중요한 메시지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인간의 악한 본성이라는 겁니다. 왠 줄 아세요? 자, 이 하갈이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마침내 임신한 것을 깨닫게 됩니다. 깨닫게 되자 오늘 말씀에 의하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함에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하갈은 지금 사라의 몸종입니다. 몸종이 아이를 가졌다는 한 가지 사실 때문에 여주인을 우습게 보는 거예요. 야, 이제 너는 끝장났어. 이게 인간의 악함입니다. 자기 자신의 삶이 어떠한 처지에 있었는지를 완전히 잊어버리는 겁니다. 그러고는 여주인을 무시하는 겁니다. 너 같은 게, 넌 이제 아무것도 아니야. 멸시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힘 없을 때는 가만히 있어요. 힘이 생기면 꼭 일을 저질러. 이 하갈처럼. 이게 인간이라고, 인간. 근데 그러면 사래는 괜찮았나요? 아니요. 성경은 사래의 이야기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6절 읽어 보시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뭐 했대요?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러분, 하갈은 여주인을 멸시합니다. 그러자 그래? 네가 감히 나를 멸시해? 라고 얘기하면서 사래는 하갈을 뭐합니까? 학대합니다. 모든 사람은 다 그렇습니다. 아니라고 말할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겉은 괜찮지만 자기가 조금만 권력을 쥐었다 생각되면 학대하고요, 멸시하고요, 무시하고요. 그 인간입니다, 인간. 오늘 말씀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 중에 하나일지도 모릅니다. 인간은 모두가 악한 존재입니다. 본성이 악합니다. 본성이 정결하지 못합니다. 기회만 주어지면 우리의 마음밭은 완전히 잡초로 가득합니다. 아무리 깨끗한 척해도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하갈이요, 정말 여주인이 그녀를 아브람 주인의 품에 안겨준다는 것, 이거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해줬다면 그 마음에 오히려 어쩌면 감사해야 할지 모르죠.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인간은요, 그런 마음 싹 사라져요. 임신함을 알고 여주인을 멸시했대. 임신한 줄 몰랐다면 가만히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요, 임신한 줄 깨닫자 자기가 모든 것을 얻은 줄 아는 겁니다. 그게 인간의 악함입니다. 그런데 이 인간의 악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악한 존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를 살펴보신다. 이게 오늘 메시지입니다. 우리 다 부족합니다. 여러분이나 저 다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은혜 입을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조금만 자기에게 불편하게 하면 못 견디는 게 우리 아닌가요? 자기가 조금만 힘이 주어졌다고 생각되는 순간 달라지지 않나요? 그게 우리인데 하나님은 그 인간을 포기하지 않으시고요, 그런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고통받기 시작하면 그들의 고통에 먼저 집중합니다. 오늘 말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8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하갈에게 묻습니다. 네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 거야? 여러분, 하나님의 사자가 어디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죠. 알지만 그렇게 묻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그녀를 만나 주신 겁니다. 그래서 7절 말씀에는 그 단어를 미리 하나 적어 놨습니다. 읽어볼게요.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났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죄악에 대하여, 물론 죄악에 대하여 마음 아파하시지만 그것 때문에 우리의 아픔을 넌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어 라고 말하지 않아요. 너 같은 거는 그렇게 돼도 마땅해 라고 말하지 않아요.
오히려 우리의 아픔을 알아주시는 거예요. 주인을 피하여 광야길로 도망가기 시작했거든요. 임신한 여인이 그냥 광야길로 가서 도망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광야길을 헤맬 수밖에 없었어요. 그럼 그녀가 도망갔던 그 지역, 오늘 여러분들이 읽었던 브엘라해 로이라는 지역은 브엘세바 지역입니다. 브엘세바 지역은요, 팔레스타인 이스라엘의 가장 남단에 있는 지역이지만 그곳이 네게브라고 남쪽의 광야 지역입니다. 그래서 진짜 이 여인이 쫓겨간 그곳은 마실 물조차 없었을 광야였습니다. 그런 곳으로 가게 된 그녀에게 그래, 너 여주인 멸시하더니 그 꼴이잖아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부족함 속에 오히려 그분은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에게 살펴보시기 시작합니다. 너 왜 여기까지 왔어? 왜 이렇게 됐어? 어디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 거야? 몰라서 묻는 게 아니라 너 왜 그렇게 했어? 라고 그분은 그녀의 고통에 귀를 열기 시작하십니다. 오늘 사래와 하갈의 이야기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악이 많은 우리를 버리거나 포기하지 않으시고 여전히 우리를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고통을 보고 계시고 아픔을 보고 계시고 눈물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같았으면 네가 그러더니 그 꼴이지, 네가 그럴 줄 알았어, 내가 몇 번이나 그러지 말라 그랬니? 라고 말하고 싶을 텐데 하나님은 그 하갈을 보면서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려고 그래? 이 광야에 어디로 가려고 그래? 그것을 깨달은 하갈은 아, 나 같은 존재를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살펴주시는구나. 그래서 브엘라해로이라고 그랬습니다. 부엘이라는 것은 우물입니다. 라헤라는 말은 하이라는 말이 살아있는 이라는 뜻입니다. 로이라는 말은 라아, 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고 계시는 살아있는 자의 우물, 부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그 광야에서 나를 살펴봐 주시는 거예요. 너는 이런 데서 죽어 마땅해. 감히 여주인을 무시해? 여주인이 너에게 그렇게 남편의 품에 안기게 한 게 얼마나 큰 일인 줄 넌 몰랐어? 라고 말하지 않아요. 오히려 네가 왜 이렇게 이런 광야길을 오게 됐어?
그리고는 내가 아들을 낳을 텐데 그 이름이 이스마엘이야. 이스마엘은 뭐냐면요, 뜻이 샤마라는 단어와 엘이 합쳐진 거예요. 샤마는 뭐냐면 듣는다. 엘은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께서 들으신다. 그러니까 그 하갈에게 야, 너 아들 낳는데 이름이 뭐냐면 하나님 내가 듣고 있었어. 너의 고통의 눈물을 듣고 있었어. 보고 있었어. 신음소리를 이미 내가 다 들었어. 너 아들 이스마엘이야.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지금도 살펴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죄악 때문에 눈물을 쏟긴 해도요, 그 눈물을 오히려 주님은 긍휼히 보시고 우리의 삶의 길들을 하나 둘씩 열어가시기 시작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어야 돼요. 여러분, 가지가요, 열매를 맺으려면 그 나무에 무조건 끝까지 뭐 하면 돼요? 붙어 있으면 돼. 붙어 있으면 돼. 기분 나쁘고요, 억울하고요, 진짜 가뭄 때문에 미칠 것 같아서 에이, 나는 여기서 빠져나갈 거야. 나가면 끝장이에요. 근데 끝까지 그 나무가지에 붙어 있으면 나무가 그 가지를 살리게 될 거예요. 신앙생활 그런 거예요. 우리 인생에 눈물의 시간이 많아요. 광야길을 갈 수밖에 없을 때가 많아요. 그것이 자업자득이라 할지라도 말이죠. 여러분, 우리 그럴 때 많잖아요. 우리 스스로 잘못해서 결과가 나쁠 때가 참 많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 자업자득의 순간에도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만나 주시는 거예요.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내가 어디서부터 와서 어디로 가냐? 어디로 갈 건데? 이 광야에 어디로 갈 건데? 그리고는 하나님이 만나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결론 한 가지를 얘기합니다. 제가 조금 전에 그랬죠. 가지가 열매를 맺으려면 뭐 해야 된다고요? 거기에 진득하게 붙어 있기만 하면 된다. 좀 힘들어도요, 붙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믿는 게 좀 짜증이 나도요, 붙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 원망하고 싶은 거 참 많지만요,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삶에 놀라운 일들이 하나둘씩 벌어져요. 오늘 성경 그래서 하갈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9절 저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하갈에게 뭐라 그러냐면, 그래, 너 여주인에게 되돌아가면 또 학대받을 것 같지? 어쩌면 학대가 있을 수 있을지 몰라. 그렇지만 그 여주인에게 되돌아가서 그 여주인의 수하에서 복종해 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삶에요, 이런 삶이 있어요. 다시 말하면 광야 같은 삶이 있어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업자득의 결과인 광야가 펼쳐지기도 할지 몰라요. 아니, 어쩌면 우리 죄악 때문에 그런 삶이 열리게 됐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그 속으로 다시 가야 돼요. 가면 하나님이 거기에서 하나 둘씩, 제가 처음에 뭐라 그랬어요? 흑암과 공허와 허무와 혼돈이 있는 그곳에 질서를 만들어 주신다 그랬죠? 하갈이 여주인에게 되돌아가면 학대받을지 모르지만 거기에서 하나님은 무언가 일으켜 주셔요. 그래서 그녀가 마침내 이스마엘을 낳아요. 더더욱이 그에게 하나님은 이미 수많은 씨들을 약속해 주셨어요. 신앙생활은 다른 거 아니고요, 고통스러운 현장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힘들지만 거기에서 끝까지 뭐 하는 거예요? 진득하게 버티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거든요. 우리의 부르짖음에 귀를 막지 않으시거든요. 우리의 고통 소리를 반드시 살펴보시는 분이시거든요. 못 본 채 하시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보시고 난 다음에 그래, 너 잘 됐어 라고 말씀하시지도 않으시거든요. 그리고는 그분께서 길을 여시는 그분께서 광야에서도 물을 내시던 것처럼 부에르라는 말이 우물이거든요. 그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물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야, 먹고 힘내서 다시 그 여주인 수하로 들어가 복종해봐. 그러면 그 생명 줄 거야. 자, 제가 여러분 아까 뭐라 그랬어요? 만일 하갈이 낳은 아들을 아브라함이 넌 내 아들이야 그러면 누구께 된다고요?
살았게 돼요. 그런데요, 사라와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게 됨으로 인하여 이스마엘을 아들이라 말하지 않아요. 그럼 누구께 됐을까요? 하갈께 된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보면 자기가 애를 낳는데 만일 사라가 아브라함이 저 아들 내 거야 그러면 그녀는 아무것도 없는 그런 여인이 되고 말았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라에게는 이삭을 준 거예요. 하갈에는 뭘 줘요? 이스마엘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마엘이라는 아들 때문에 이 하갈은 자신의 집안을 세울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럼요, 다시 들어가면 뺏기지 않아요. 하나님의 그 말씀 따라 우리의 삶의 고통스러운 현장에서 떠나지 않으면 절대로 복이 뺏기지 않아요. 그 복을 하나님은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힘들지만 여러분 떠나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고통스러운 현장 떠나면 되지. 아니요. 오히려 돌아가서 복종하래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또다시 힘을 주시는 분이에요. 그게 바로 브엘라해 로이예요. 로이 라아라는 히브리어는 자음만 있다 그랬잖아요. 로이, 리을과 이응, 라아, 리을과 이응. 보고 있는, 보고 계시는, looking, seeing 하고 있는 살아계신 분의 우물이에요. 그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아픔에 귀 닫고 눈 감고 계시는 분이 아니에요. 들으시는 거예요. 사무엘 들으시는 거예요. 샤마엘 똑같아요. 이스마엘과 똑같아요. 하나님은 들으시는 거예요. 우리의 아픔의 소리를 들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들으시는 줄 믿어요. 부족하지만 죄악을 범한 죄인이지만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들으시는 거예요. 아니, 이미 그러기 전에 이미 하나님은 다 우리를 향한 그 긍휼하심을 놓치지 않아요. 제가 한 선배 목사님과 식사를 했어요. 식사를 하는데 저보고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 목사님이 저한테 복을 빌어주셔야죠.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기도를 하시는데 이렇게 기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것을 5번이나 반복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식사 기도하는데, 식사 기도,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여러분, 우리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어야 돼요. 하나님 떠나지 마세요. 하나님께 붙어 계시면 하나님은 반드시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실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원래 그런 분이거든요. 브엘라해로이의 하나님이거든요. 안 보시는 줄 알았더니 쫓겨가는, 도망가는 삶에서 하나님은 이미 나를 잊어버리신 줄 알았는데, 왜요? 자기가 여주인을 멸시했거든요. 그러니 어쩌면 자기도 그랬을 거예요. 그래, 내가 잘못했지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때 하나님은 이미 그녀의 마음을 다 알고 그녀의 마음을 다 보고 그의 눈물을 다 바라보고 계시다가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갈라 그러는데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께 오늘도 매달려야 돼요. 그분의 이름을 불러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가 내 씨를 번성하여 모래같이 그 수가 많아 셀 수가 없게 될 거다. 하나님은 약속 지키시거든요. 하나님은 그 약속 절대로 변치 않으시거든요. 그 하나님 여러분 꼭 만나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만 부르면 여러분과 저는 살아납니다. 왜냐하면 이미 그분은 우리를 향하여 귀를 열어두셨고 눈을 활짝 열어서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절대 여러분의 고통의 시간에서 억울하다 떠나려고 하지 마세요. 그곳으로 고통의 속으로 또 들어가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건져주시게 될 겁니다. 전 여러분과 아침에 제일 먼저 운동할 때요, 전 이 찬송이 너무 좋은 거예요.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뭐요? 그래, 우린 구원 얻었죠. 그것만이 아니라 내 삶 속의 모든 고통 속에서도 예수 이름만 부르면 뭐요? 건짐을 받는 거예요. 건짐. 구원은 건짐 받는 거거든요. 다 건짐. 우리 성도님들, 연약한 성도님들 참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살아있는 동안 힘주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조금 힘들어도요, 끝까지 잘 버텨보세요. 그게 여러분과 자녀들과 남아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이 될 줄 어떻게 알아요? 그거 우리 하려고 사는 거 아닌가요? 전 누군가 여러분을 통하여 저를 통하여 복받게 되는 인생의 주인공 되기를 바랍니다. 부모인 여러분을 통하여, 자식인 여러분을 통하여, 주변에 복이 넘쳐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